만약 내가 일 년밖에 못 산다면. 어떤 사람이 고생 끝에 성공을 했는데 그만 암에 걸려 일 년밖에 못 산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. 친구들이 문병을 가서 위로를 하고 돌아오는 길에 한 명이 교통사고로 사망을 했습니다. 자신은 하루밖에 못 사는데 친구가 일 년밖에 못 산다고 안타까워하면서 위문한 셈입니다. 사람은 누구나 죽지만 많은 사람들은 죽음을 내일로 여기지 않고 영원히 살 것처럼 오늘 하루를 치열하게 살고 있습니다. 만약 내가 일 년밖에 못 산다면 일 년밖에 못 산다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괴롭게 살다가 아까운 시간을 다 보내버리지 말고 하루하루를 나 자신의 행복을 위해 산다면 그 일 년이 내 삶이 없이 보내는 십 년보다 더 알찬 시간이 될 것입니다. 나에게 남은 인생이 십 년이든 오십 년이든 살아있으니까 열심히 일은 하지만 갑자기 죽음이 찾아와도 아쉬움이 없도록 생애 마지막 순간에 간절히 원하게 될 것, 그것을 지금 하시기 바랍니다.
사주팔자는 운명을 예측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심리 상태와 건강 상태를 파악하여 체질을 분석할 수 있는 기능도 가지고 있어서 질병을 예측하고 예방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죽음은 어느 누구도 예측할 수도 예방할 수도 없습니다. 죽음의 순간이 언제일지 모르니 오늘을 마지막처럼 최선을 다하다 보면 죽어도 후회 없는 인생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.
유튜브 해닐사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